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야고보서 영어로 통독 암송 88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는 제3권 88과이고요. 말씀은 James 5, 7 through 8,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자, 다 함께 구호 외칠까요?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난 시간에 부자들한테 야단치는 마지막 대목입니다. You have condemned, 너희들은 유죄로 평결을 하였고, and murdered the innocent one, 결백한 자를 살해하였도다. Who was not opposing you, 그 사람이 너희들에게 반대하지도 않았는데, 대적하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이제 주제가 바뀝니다. 부자 야단치는 건 그 정도 하고,
Be patient, then, brothers and sisters, until the Lord's coming. See how the farmer waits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patiently waiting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You too, be patient and stand firm, because the Lord's coming is near.
약간 좀 긴 것 같죠? 근데 쉽고 재밌어요. 자, 봅시다.
Be patient,
Be patient. 이제 화제가 바뀌었어요. 부자들 야단치는 데서 끝나고 be patient, 인내하십시오. Patient는 이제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 거지. Patient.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 거. Be patient. 참으십시오.
then,
Then, 그러니 참으십시오. 부자들은 조금 있으면 다 혼나게 됩니다. Be patient then. 그러니 참으십시오.
brothers and sisters,
형제 자매 여러분, 이게 이제 친절한 말투로 바뀐 거예요 지금. Brothers and sisters, be patient then. 그러니 참으십시오. 언제까지?
until the Lord's coming.
Until the Lord's coming. Until, 언제 언제까지? The Lord's coming. 주님이 오실 때까지 참으십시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참으십시오.
See
보십시오.
how the farmer waits
How the farmer waits. 어떻게 농부가 기다리는지, 농부가 어떻게 기다리는지 보십시오.
for the land
뭐를 기다리는가 하면
to yield its valuable crop.
wait 하고 나와서 그 다음에 무엇이 무엇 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Land가 yield its valuable crop, 귀중한 곡식을 생산할 때까지 농부들이 어떻게 기다리는가 보십시오.
그죠? 이게 농사 지어 보셨어요? 나는 텃밭을 좀 갖고 봤는데, 이제 텃밭에 처음에 씨를 뿌리잖아요. 한 3월 달쯤에 상추 씨 뭐 이런 거 쪄서 이제 모종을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씨 뿌려놓고 맨날 가서 파봐. 싹이 나나 안 나나. 그러면 완전히 다 죽이는 거야. <laughs> 씨를 뿌리고는 어떻게 돼? 물 주고 기다려야지. 그리고 며칠에 한 번씩 가서 잡초나는 거 다 솎아주고. 그 씨 뿌려서 올라오는 거 자체는 건드리지 않아요. 그거를. 그러니까 이 얘기야. Farmer가 씨를 뿌리고 나서 how the farmer waits. 어떻게 농부가 기다리는지 보십시오. 뭐가 어떻게 하기를? For the land, land 땅이 to yield its valuable crop. 그 귀중한 crop, 귀중한 그 작물을 어떻게 땅이 생산해내는지. Yield라는 게 뭐냐면 생산해낸다, 뭐 소출을 낸다 이런 게 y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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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ield. 땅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 같잖아요. Yield. 해보세요. Yield, yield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Yield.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그 귀중한 작물을 땅이 어떻게 하기를 기다리는지, 농부가 어떻게 기다리는지 잘 보십시오.
Patiently waiting
잘 보면은 patiently, 참을성 있게 waiting, 기다립니다. 뭐를 기다리는가 하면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씨를 뿌려놓고는 autumn rain과 spring rain을 기다려요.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파종을 언제 하는가 하면 10월에 해요. 10월. 그것이 autumn, autumn, 가을이야. 그죠? Autumn. 가을에 뿌리고 나면은 보리 파종을 하거든. 보리. 보리를 파종하고 나면은 10월에서 11월 사이에 비가 와요. 10월에서 11월 사이에 비가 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보통 3, 4월쯤에 비가 오면서 그때 파종하잖아. 그죠? 근데 이걸 10월에서 11월 사이가 autum이야. Autumn. Autumn rain. 그 다음에 spring rain은 3, 4월. 이거는 추수하기 직전. 추수하기 직전. 뭐 4월쯤에 추수하는데 직전에 비가 와요. 그래서 요때 내리는 그 성서에서 보통 얘기할 때 autumn rain, spring rain 그러면은 그 얘기입니다. 그게 얼마나 고마운 비인지 이렇게 얘기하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왜 비가 안 와 그러지 않고 patiently waiting, 아주 참을성 있게 기다려요. 뭐를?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가을비와 봄비를 어떻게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지 보십시오. 이게 꽉 믿고 기다리는 거야. 뭐 오겠지 뭐. 그래서
You too,
당신도 역시, 당신네들도 역시 be patient, 참으십시오.
be patient and stand firm,
And stand firm, 단단히 굳건히 서십시오. Stand 서십시오. Firm 굳건히, 굳건히 서십시오. 참을성 있게 굳건히 서서
because the Lord's coming is near.
기다리십시오. Because 왜냐하면은 the Lord's coming, 주님의 오심이 is near, 가까이 왔기 때문에. 주님의 강림하심이, 주님의 오심이 가까우니까 조금 있으면 오시니까 autumn rain, spring rain을 기다리듯이 꽉 믿고서 you too, 당신도 역시 be patient, 참을성 있게 stand firm, 단단히 서서 기다리십시오. 왜냐? Because 왜냐하면 the Lord's coming is near. 주님의 오심이 가까우니까. 쉽죠? 자, 그럼 한 번 더 해봅시다.
Be patient, then,
Be patient. 그러니 참으십시오.
brothers and sisters, until the Lord's coming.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이 오실 때까지 보십시오.
See how the farmer waits
어떻게 farmer가 기다리는지, for the land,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땅이 어떻게 귀중한 곡식을 생산해내는지를 어떻게 farmer가 기다리는지,
patiently waiting
기다리는 모습을 보면은 patiently waiting, 아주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가을비와 봄비를 참을성 있게 기다리면서
You too,
당신네들도 역시 참으십시오.
be patient and stand firm,
Stand firm, 굳건히 서십시오. 흔들리지 말고.
because the Lord's coming is near.
왜냐하면 Lord's coming is near. 주님의 오심이 가까이 와 있으니까. 오케이?
차분하게 그냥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듣고 읽으면은 그냥 이해가 가요. 이걸 이제 중고등학교에서는 뭐 엎어치고 자빠뜨리고 뭐 이렇게 해서 분석을 하고 그러니까 영어가 어렵지, 영어는 어려운 게 없다니까. 항상 명심하세요. 영어는 우리한테 어려우면은 그 사람한테도 어려운 거야. 원어민한테도. 근데 원어민은 쉬운데 우리한테 어려우면은 그건 뭔가가 잘못된 거지. 원어민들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chunk 단위로 그냥 이해를 하는데 이거를 이상하게 분석을 하고 뭐 하고 따지고 엎어놓고 자빠뜨리고 뭐 이러니까 어렵죠. 그냥 이게 다 사람이 하는 거거든. 그래서 chunk 단위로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오케이? 들어보세요.
Be patient, then, brothers and sisters, until the Lord's coming. See how the farmer waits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patiently waiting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You too, be patient and stand firm, because the Lord's coming is near.
좋죠? 한 번 더.
Be patient, then, brothers and sisters, until the Lord's coming. See how the farmer waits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patiently waiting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You too, be patient and stand firm, because the Lord's coming is near.
자, 따라해 볼까요?
Be patient, then, brothers and sisters, until the Lord's coming. See how the farmer waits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patiently waiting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You too, be patient and stand firm, because the Lord's coming is near.
자, 한 번 더.
Be patient, then, brothers and sisters, until the Lord's coming. See how the farmer waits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patiently waiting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You too, be patient and stand firm, because the Lord's coming is near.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Be patient then, brothers and sisters, until the Lord's coming. See how the farmer waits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patiently waiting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You too, be patient and stand firm, because the Lord's coming is near. 한 번 더. Be patient then, brothers and sisters, until the Lord's coming. See how the farmer waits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patiently waiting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You too, be patient and stand firm, because the Lord's coming is near. 자, shadowing.
Be patient, then, brothers and sisters, until the Lord's coming. See how the farmer waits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patiently waiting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You too, be patient and stand firm, because the Lord's coming is near.
한 번 더.
Be patient, then, brothers and sisters, until the Lord's coming. See how the farmer waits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patiently waiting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You too, be patient and stand firm, because the Lord's coming is near.
어때요? 좋죠? 처음엔 좀 긴 것 같지만은 읽을수록 편해집니다. 길수록 여러 번 읽어야 돼요. 박자 맞춰서. 자, 그러면 엄지척 좋아요 누르시고, 그 다음에 아직도 구독 중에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서 구독 중으로 바꿔주시고, 또 공유를 눌러서 동네방네 이 내용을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자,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약 10분간 반복 낭송해서 보지 않고도 유창하게 술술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주기도문으로 기도드리도록 하죠. The Lord's Prayer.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Be patient, then, brothers and sisters, until the Lord's coming. See how the farmer waits for the land to yield its valuable crop, patiently waiting for the autumn and spring rains. You too, be patient and stand firm, because the Lord's coming is near.